지금 이제 자사고 그 등록금이 얼마인지 아세요?
제가 정확한 통계는 지금 없습니다.
얼마인지 아세요? 일 년에 평균 육백에서 칠백이고요.
육백, 칠백, 예.
보통 전국 모집 단위는 천만 원이 넘어요. 그 이걸 모르시면 안 되는데 이런 학교들을 어, 두는 게 과연 학교 교육의 다, 학, 선택권을 넓히고 다양화하느냐. 저는 이주호 교육감, 아, 교육부 장관이 고민하는 어떤 교육의 다양성은 진짜 아이들 여기 보니까 공교육 경쟁력 제고 방안에 나와 있더라고요. 아이들 하나하나가 가지고 있는 자질을 그것들을 어, 살려주는 그런 맞춤형 교육을 이제 하겠다, 해야 된다.
네.
그러면 이거는요, 어, 그 등록금을 육백만 원, 칠백만 원, 천만 원, 지금 대학생 등록금보다 비싼 이런 등록금을 낼 수 있는 아이들을 모아서 한 학교로 안에서 삼 년 동안 교육하게 하, 받게 하는 게 아니고 학교 안에 아이들이 개개인이 가지고 있는 그런 자질과 재능과 이런 걸 발굴해내는 아이들 아, 맞춤형 개별화 교육과정을 하는, 해서 학교 안에 다양성이 살아나도록, 학교 안에 교육과정이 다양하게 살아나도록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
저는 이렇게 하는 게 맞다고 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그 이주호 장관께서 어, 이것이 마치 공교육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방안인 듯 얘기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대통령의 수능 발언이 진정, 진심은 뭐냐? 사교육, 어, 사교육 경감이다. 이 문제 해결하려는 그런 깊은 걱정 때문에 나온 거다라고 하면서, 아니 어떻게 사교육 아니면 안 되는 이 자사고 이렇게 돈이 많, 많은 아이들의 아니면 못 가는 자사고를 한편에서는 두고, 여기 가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여기 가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대치동에 자사고반이 있는지 아시죠? 통학고반이 있는지 아시죠?
네, 네.
양립, 양립 불가한 걸 동시에 얘기하니까 수능, 대통령 수능 발언에 대한 진정성도 사람들이 의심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김남국 의원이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네.